미국의 뉴욕 맨하튼, 영국의 시티 오브 런던, 일본의 아자부다이. 세계 금융의 중심 도시에는 그와 함께하는 최고급 주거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금융도시 여의도. 그 중심에 여의도 대교가 세계의 랜드마크로 재탄생합니다. 그 역사적 순간을 삼성물산 래미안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천 년 아파트 브랜드 시대를 열며 대한민국 주거의 질을 한 단계 올려놓은 삼성물산 래미안은 고객의 행복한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오 년 고객 서비스 브랜드 헤스티아 런칭, 이천십삼 년 커뮤니티 브랜드 클럽 래미안 런칭, 이천십팔 년 스마트홈 래미안 아이오티 홈랩 개관, 이천이십이 년 층간소음 복합연구시설 래미안 고유한랩 개관, 이천이십삼 년 차세대 첨단 주거기술 더 넥스트홈 런칭 등 다른 건설사들이 이름을 바꾸며 치장하는 사이 삼성물산은 래미안이라는 이름을 강화하며 진정한 명품 브랜드로서의 해야 할 일을 고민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주거 브랜드, 바로 삼성물산 래미안입니다. 삼성물산은 자금력과 신용도 모두 업계 일 위입니다. 육십팔조 이천억 원으로 업계 일 위 자산 규모를 기록한 삼성물산은 국토교통부가 조사한 시공능력 평가에서도 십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으며 건설사 신용등급에서도 업계 유일의 더블 에이 플러스 부동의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가고객 만족도 이십칠 년 연속 일 위, 한국산업 브랜드 파워 이십사 년 연속 일 위, 국가브랜드 경쟁력 지수 이십일 년 연속 일 위, 한국서비스 품질지수 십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삼성물산 래미안은 업계 최고를 인정받는 신뢰의 파트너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우수한 품질. 삼성물산은 전 세계 도시의 랜드마크가 되고 있는 초고층 건축물들을 완공했으며 세계 최대 규모 비정형 삼 차원 건축 기술을 선보였고 세계 십 대 경이로운 건설 프로젝트에 선정되었습니다. 삼성물산의 경험과 기술은 전 세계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의 일 위, 글로벌 초일류 기업 삼성. 삼성의 모든 역량이 이곳 여의도대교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의도대교 조합은 여의도 일 호 사업 시행인가라는 최고의 단합된 저력으로 여의도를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랜드마크를 만들기 위한 바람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래미안은 조합원님의 노력과 삼성의 핵심 디엔에이를 이곳 여의도대교에 담아 고품격 라이프 스타일을 실현하는 최고급 주거로 최고를 향한 조합원님의 기대를 완성하겠습니다. 신뢰와 자부심을 약속하는 대한민국 압도적 일 위 삼성물산이 최고의 역량과 책임감으로 여의도 일 호 입주를 완성함과 아울러 여의도 대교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겠습니다. 독보적 가치와 절대적 만족으로 빛날 The Next Landmark 여의도대교. 대한민국 최고의 주거명작 삼성물산 래미안이 반드시 세계적 랜드마크로 완성하겠습니다.